아멘. 이 교회가 어떤 교회, 어느 교회일까요? 어느 교회일까요? 초대교회? 아멘. 우리 서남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하고 우리 말씀 있는 사이에 우리 새로 오신 또 더불어 함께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 있는데 자매들만 계시네요. 우리 함께 옆에 계신 분들 다시 한번 손을 꼭 잡아주시면서 사랑을 축복합니다. 우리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 학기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인사합니다. 한 학기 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우리 오늘 2025년 이제 구역 예배가 작년까지는 이제 코로나 영향으로 매주 교회에서 모이다가 올해 우리 구역 예배도 원래대로 회복하는 마음으로 이제 1학기 구역 개강 예배를 함께 드렸고, 그리고 오늘 종강 예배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면 두 달 동안 7월, 8월 두 달 동안은 우리가 방학할 거예요. 방학하면은 뭐 해요? 그냥 집에서 계속 쉬는 거예요? 아니요. 계속 믿음의 교제는 가집니다. 서로를 또 만나기도 하고 교제하고 식사도 하고 커피도 마시고 서로의 애경사 나누시면서 교제는 하지만, 다만 모여서 공적으로 드리는 구역 예배는 잠깐 쉬는 거예요. 그러다가 다시 9월이 되어지면 2학기 시작해요. 우리 학교 다니실 때 여러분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였어요? 그렇죠, 방학이에요. 교회를 또 섬기다 보면 구역도 마찬가지더라고요. 방학하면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중에 누가 제일 좋아하실까? 누가 제일 좋아하실까? 우리 구역장님들이 <laughs> 제일 좋아하십니다. 할렐루야. 우리 구역장님들도 우리 여러분들 섬기시는데 또 이렇게 retreat 하시고 좀 다 이렇게 성령 충만하게 영적 충전도 하시는 시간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방학을 가지고자 해요. 그래서 하지만 우리 교회가 방학한다고 하여서 쉬는 교회가 아니라 방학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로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기 위하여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함께 또 그 사도행전 9장의 말씀을 가지고, 그리고 지난 우리 또 14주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구역장님들과 함께 구역 예배 때 나누었던 말씀의 연속성상으로 우리 함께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초대교회를 보게 되어지면 박해를 통하여서 오히려 성장했음을, 그림 좀 보여주세요. 성장했음을 우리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어요. 수많은 박해의 기록들이 나와 있지요. 그런데 사도행전 6장 7절의 말씀에 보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어서 그림 보여주시면 돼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점점 왕성하여져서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들의 수가 더 심히 많아졌다라고 합니다.
외적으로는 박해와 위협을 받았고 내적으로는 사람들의 원망이, 내가 어떻게 하다 예수 믿어가지고 이 고난을 당하는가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하지만 초대 교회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그 다음 페이지, 하나님의 이렇게 사람인 일곱 집사를 세워서 오히려 더 성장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초대교회의 성장의 원동력이 뭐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성장의 원동력이 뭐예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세워졌음으로 말미암아 오히려 더 잘 성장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날도 마찬가지로 박해와 시련, 모양은 다르지만 똑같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 초대 성경 속에 성장하는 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지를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짧게 사도 바울에 관하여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 눈이 멉니다. 그 다음 그림, 짝짝 넘겨주시면 됩니다. 이 예수님을 만나서 눈이 멀어버린 사울이 어떻게 돼요? 어디를 갈지 몰라가지고 막 그냥 더듬고 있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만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고 다시 눈을 뜨게 되어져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게 된 그 즉시 다메섹의 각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뭘 하느냐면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은 누군가를 당황하게 했어요. 누구였을까요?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사울을 파견했거든요. 왜 파견했어요? 오늘 본문에도 나옵니다마는 사람들이 사울을 의심할 정도로 원래 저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는 애 아니야? 그리고 위장으로 이렇게 스파이 아니냐라는 오해를 받을 정도로 사울이 너무 자기가 박해하던 교회를 찾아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막 전하는 거예요. 그러자 유대인들이 당황했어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나중에는 어떻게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변해버린 사울을 죽이려고 했고, 그러자 오히려 이제는 사울의 진정성을 안 초대교회 사람들이 유대인들로부터 이 사울을 지켜 보호하려고 그의 고향 땅인 다소로 파견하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짧게 summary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이런 상황 속에서 교회가 어떻게 평안하게 든든히 세워져 가고 있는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살펴볼 것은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우리 따라해봅니다. 시작. 우리의 삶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하신다고요? 어떻게 일하신다고요?
그냥 천재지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막 하늘에 우르르 쾅쾅쾅 해갖고 막 직통계시로 일하신다고요? 아니요. 바로 우리 한번 토닥토닥 해볼까요? 나의 삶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일하신다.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신다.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일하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31절에 보면 그리하여라는 접속사로 시작되어지는데, 이는 단순히 이전의 한 사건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앞에 나오는 스데반의 순교 사건, 여러분 보시면 왼쪽에 무릎 꿇고 기도손하고 있는 이런 분이 계시죠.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 머리가 환하게, 이런 어둠 속에 머리가 환하게 후광이 비쳐요. 머리숱 많은데도 빛이 비쳐요. 저 말고 저와는 다른 모습이에요. 어떤 빛일까요? 성령의 빛이 이 스데반 집사님에게 충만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후광이 비칠 정도였던 거예요. 그런데 옆에 두 팔 벌려서 뭐 하고 있어요? 돌을 들어 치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스데반의 순교 사건과 그로부터 이뤄지는 일련의 이 흐름 전체와 깊이 연관되어져 있다라는 것을 그리하여라는 말로 이야기합니다. 스데반의 담대한 증언, 그리고 그로 인한 순교, 그리고 이어졌던 초대교회를 향한 박해, 그리고 흩어짐, 사울의 회심, 복음 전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연결되어진 하나의 큰 이야기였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땅에 흘려진 스데반의 피는 결코 헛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의 피를 주의 죽음을 통해 교회는 박해라는 큰 고난을 맞이했지만, 예, 꺼주셔야 됩니다. 그 고난은 곧 복음의 확산이란, 아니요. 예, 잠시 아웃. 네. 뜻밖의 열매를 맺게 돼요. 하나님은 박해하던 사울을 회심하여서 복음의 증인으로 세우셨고, 믿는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셔서 초대교회를 세워갔던 거예요. 사울은 처음에 이 교회를 무너뜨리려 했던 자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어떻게 해요? 이 교회를 새로 세우고 세워진 교회를 든든히 하고 이렇게 하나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사도로 변화되었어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의 생각을 초월해요. 우리의 생각을 초월합니다. 초대교회는 인간적으로 보면 막 흔들릴 수밖에 없고 당장이라도 그냥 무너져 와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오히려 그 핍박에도 불구하고 고난에도 불구하고 박해에도 불구하고 든든히 세워져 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고난과 혼란 속에서 오히려 그 틈을 사용하셔서 교회를 확장시키셨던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오늘날도 우리는 연약하고 때로는 실패하고 부족한 존재이지만 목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목회자들도 앞전 교회에 있을 때 사랑하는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늘 말씀하셨던 게 뭐냐면, 처음에 가만히 들으면 마음에 거리낌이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가 목사가 되는 거는 더 큰 죄인이어서 목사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이제 중도 회심자가 아니라 어렸을 때부터 신학교를 가려고 그랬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마음을 작심하여 신학교를 갔는데 사회생활도 하지 않았는데 뭔 그렇게 큰 죄를 지었을까? 이런 생각이 이렇게 뿌르퉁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저거는 중간에 예수 믿고 크게 회심하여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신 그런 분들, 나중에 한 50, 60 되셔가지고 목사님 되신 그런 분들만 해당되는 상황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날이 갈수록 그것이 고개가 절로 떨어지는 게 뭐냐면, 교회가 아니면, 그리고 특별히 교회 안에 여러 직분 중에 그냥 목회자가 아니면 당장이라도 튀어나가서, 우리 두 분 목사님은 다릅니다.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참 저런 분들이 어디 계실까 싶습니다만은, 제가 참 호기심이 많거든요. 하고 싶은 게 참 많아요. 그래서 저희 집에 계신 최고 권력자분께서는 늘 한탄하셔요. 우리 하나님 힘드시겠다. 왜? 이우식 목사로 주저앉혀 놓으려고 얼마나 힘드실까 그러는 거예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 세상에. 포크레인도 하고 싶고 배도 몰고 싶고 막 버스도 하고 싶고, 그 중에 다 공부하고 연관된 건 별로 없어요, 여러분. 연구를 막 해가지고 막 그것을 발견하고 이런 건 아닌데, 세상에 막 기중기도 하고 싶고 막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예. 시골에서 가서 막 큰 논밭 일구고 살고 싶고 뭐 이렇게 큰 거부가 아니라 거농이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뭐 이렇게 아무튼 뭐 그런 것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TV 보다가 야 재밌겠다 이러면은 한숨을 푹푹 쉬셔요 옆에서. 예. 그럴 때마다 알아요. 아, 내가 목사가 안 되었으면 세상에 진짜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그것만 열심히 하다가 신앙을 잃어버릴 수 있겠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억지로 나를 목사로 교회 안에 그냥 너는 그냥 여기에 콕 박혀 있어라, 그렇게 만드셨구나 라는 생각을 고백을 하게 되어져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의 연약함을, 부족함을 넘어서서 초월하여 역사하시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은 다른 그 어떤 하나님이 직접 하실 수도 있습니다만은 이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바로 나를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일에, 하나님의 사역에, 하나님의 역사에 나를 사용하셔서 나를 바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시기를, 그렇게 하나님과 연합하여 있기를 원하시기 때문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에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쓰임 받는 거예요. 여러분, 강도의 손에 들린 칼, 네, 그림 보여주시면 됩니다. 강도의 손에 들린 칼, 그리고 셰프의 손에 들린 칼, 의사의 손에 들린 칼. 어떻게 보면 모양은 조금 다를 수 있지만 날카롭고 뾰족한 것, 칼이라는 존재는 똑같아요. 그런데 누구의 손에 들렸냐에 따라서 우리에게 맛있는 음식을 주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사람의 생명을 해하는 흉기가 되기도 하고, 오히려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선한 도구가 되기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손에 붙잡힌 인생은 그 자체로 하나님의 역사의 도구요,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여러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지금 내 상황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일지라도 오히려 이를 통하여 우리 하나님은 역사하실 거기 때문에 내가 기대하였던 결과, 내가 바라던 그 과정은 아닐지라도 오히려 더 크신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하나님이 주님의 일을 하실 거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함으로 오늘 하루 나에게 주어지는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어려운 상황에 낙심하지 아니하고 내가 오늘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감사함으로 담대히 나아가시는 우리 서남의 믿음의 공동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거 우리 한번 읽어봐요. 시작. 고난 속에서도 성령님을 의지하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시작. 고난 속에서도 성령님을 의지하라. 할렐루야. 오늘 본문 또 보면 교회가 평안히 든든히 서가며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평안은 단순히 외적인 상황이 조용하고 그리고 아무런 문제가 없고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이 아니에요. 초대교회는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박해 한복판에 있었고 사울의 변화조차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의심을 줬어요. 경계를 줬어요. 오늘 본문에도 저가 그래 어제까지만 해도 그랬는데, 지난주만 해도 막 사람들 잡아 죽이고 그랬는데 이상한데 얘가 전략을 바꾼 거 아니야? 라는 의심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가 평안하다라고 표현된 이유는 그들이 누린 이 평안이 여러분 세상이 줄 수 없는 성령님께서 주시는 깊은 내면의 평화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평안은 지금 내가 처한 현실을 무시하거나 억지로 생각 안 하려고 막 잊으려고 노력하거나 덮어버리거나 외면하는 것에 오는 평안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에요. 이건 회피죠. 오히려 고난을 직면하면서도 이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뿌리를 든든히 내릴 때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이것을 본문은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 오늘 본문의 우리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인해 교회가 든든히 세워졌다라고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령의 위로는 여러분 단순히 감정적인 위안이 아니라 실제로 성도들의 마음을 한 성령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시고 나아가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시는 힘이에요. 성령님께 각 사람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어려운 시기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초대교회가 뭐가 내세울 게 있어서 복음 전할 수 있었겠어요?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도 오늘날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면 그나마 이렇게 우리 교회처럼 교회 건물이 그나마 번듯하게 있고 이렇게 또 예배 처소도 좋고 모이면 또 이렇게 더운 여름에 오시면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이 있는 데서 시원하게 모여서 이렇게 찬양도 부르다가 이렇게 또 기도도 하다가 아주 은혜 이렇게 하나님을 잘 모르신 분들에게는 그냥 앞에 있는 이상한 이렇게 조금 머리 벗겨진 양반한테 즐거운 예배도 막 들으면서 웃다가 조금 쉬다가 그리고 또 이렇게 점심 주시면 맛있는 거 드시다가 가는 쉼터처럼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교회 오면 좋아요, 가봅시다, 이런 전도할 거리라도 있죠. 날 추우면 따뜻하니까 온풍기 틀어놨으니까 좀 쉬다 가세요. 때마다 선물도 주고 때마다 이렇게 막 주변에 이렇게 사람들 몇 명 우리 집에 이렇게 쳐들어와 가지고 설거지도 막 해주고 청소도 해주고 그리고 막 이런 먹을 것도 주고 막 간식 싸와 가지고 전문 용어로 노가리도 좀 까다가 가고 평소에 이렇게 나한테 막 도움을 주니까 전도할 거리라도 있지요. 근데 당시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전할 수 있는 내용거리는, 전도할 수 있는 거는 오직 예수 십자가 복음밖에 없었어요. 그들의 대부분 초대교회 성도들의 신분과 지위가 뭐였어요? 대부분 노예와 종, 아니면 그냥 평민들 중에서도 부유한 사람들이 많지 않았어요. 교회가 번듯한 건물이 있었어요. 숨어서 예배 드렸어요. 교회 다니면 숨어야 했어요. 피해 다녀야 했어요. 마음 조아려야 했어요. 오히려 조마조마 로마 궁정이 그냥 빵 하고 아파라, 문 꽝 차고 들어와가지고 진짜 아프다. 잘못 쳤어. 튼튼하네. 어?
막 문 열고 들어와가지고 잡아갈까 봐 조마조마했었어야 됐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부흥할 수 있었어요? 성령의 위로가 그들에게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단순히 그냥 오늘날 뭐 상담으로 주는 그런 뭐냐 생각의 그런 위로가 아니라 정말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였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할렐루야. 이걸 느낀 거예요. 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성도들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알려주고 전하는 거예요. 똑같이 예수 때문에는 아니지만 신분의 로마 제국 하에서 억압받으면서 신분의 상승의 기회조차 얻지 못한 채 비참한 인생 살아가는 내 동족을 바라보니까 그 영혼이 너무나 불쌍한 거예요. 전도하는 거예요. 예수 믿읍시다. 오, 이 사람 큰일 날 소리 한다. 예수 믿으면 또 저 로마 군자 밉보여가지고 아니면 우리 로마 유대교 사람들한테 출교당하는데 그거보다 더 큰 은혜가 있어요. 뭐가 있냐고. 내 너무 보아라고. 믿어보면 알아요. 성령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형제 마음 안에도 자매 마음 안에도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얼마나 기쁜지 몰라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얼마나 평안한지 몰라요. 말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 전하는 얼굴이 성령의 은혜로 말미암아 진짜 이거는 이 정도로 거짓말하면 이 사람 완전히 그러니까 A급 탤런트야. 그 당시에 뭐 연극 배우들 뭐 얼마나 많겠어요? 있었겠어요? 그냥 그 진정성이 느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진정성이 어디에서 오느냐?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부흥할 수 있었던 그 이유, 세상이 주는 조건이 좋아서가 아니에요. 바로 주님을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 위에 세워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를 경외한다라는 것은 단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을 최우선으로 여기며 살아가는, 순종하는 삶의 태도인 거예요. 무엇을 최우선으로? 무엇을 최우선으로? 하나님의 뜻.
우리 따라해 봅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내 삶의 최우선순위에 놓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사람에게 성령의 위로하심이 더하여 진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요 능력인 겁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여러분들 가정 일들 때문에 흔들릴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우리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역사하실 때 그 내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저와 여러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우선순위로 우리가 주목하여 집중하여 그 주 성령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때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고난에도 든든히 서갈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직면하는 고난과 시험 속에 우리 성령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주시는 성령의 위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고 우리 더불어 함께 신앙생활하는 믿음의 형제자매, 우리 구역, 우리 공동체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감으로 흔들리지 않는 교회요, 부흥하는 교회, 우리 서남교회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